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복음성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1장 27절을 이어서 28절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이 우리 인간을 향하여서 처음에 복을 주셨어요. 축복을 해주셨어요. 우리는 인간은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지 않으시면 결코 행복할 수 없고 결코 승리할 수 없는, 하나님 안에서 복을 받아야만 그 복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존재예요. 그래서 복을 주셨어요. 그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것도 말씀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공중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그러니까 명령을 하셨는데 이것은 명령이기도 하면서 우리가 누려야 할 축복인 거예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우리가 인간이 이 복을 누려야 되는데 무엇이 빠져버렸습니까? 사람들에게. 하나님 안에서 그 복을 받아서 그 지혜와 능력을 받아서 그 안에서 생육하고 번성해야, 그래야지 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빠져버리면, 하나님 없이 내 힘으로 생육하겠다. 인간의 문화와 어떤 제도들을 발달시키면서 과학을 첨단으로 개발시키면서 그 힘으로 번성하겠다. 그래서 복이 안 되고 그래서 세상이 고통하는 거예요.
반드시 땅을 정복해야 되는데 잘못된 이 하나님 안에서 이 복음을 잃어버린 채 정복하려고 하니까 사람들이 이기심을 가지고 이 땅의 역사가 무엇입니까? 전쟁의 역사입니다. 투쟁의 역사입니다. 빼앗아야 되고 쟁취해야 되고 우리나라만 해도 일제시대를 통해서 일본의 그 제국주의 그 잘못된 사상 하나 때문에 땅을 정복하려고 세계를 정복해보려고 타 민족을 아무렇게나 생각하면서 무가치하게 무자비하게 짓밟으면서 땅을 정복하려고 하는 그것, 얼마나 이 하나님의 뜻을 반역하고 얼마나 패역한 나쁜 일입니까? 그렇게 정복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영혼을 구원하고 영혼을 살리는 그것이 땅을 정복하는 거예요. 또 번성하라 그랬어요. 우리 친구들이 참된 그 번성의 축복을 누리기 바랍니다. 어떻게? 내 힘으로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정말 10분만, 아니, 10분이 아니죠. 10초만 우리 친구 하나님께 집중해서 잠시 동안 눈 감고 학교에서 공부할 때, 내가 혼자서 공부할 때 잠시만 하나님께 믿음을 드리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삶을 살기 위해 공부하기 원하오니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공급해 달라고, 민족을 섬기고 세계를 살릴 수 있는 그러한 미래의 주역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공부하기 바랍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